하도 마량에 가고 싶다. 어, 우리 임영웅님 노래. 어. 그 노래를 듣다 보니 마량이 왔는데, 예. 마량, 아, 이거 포구입니다. 아. 그래도 좋긴 좋네요. 아, 마량 포구. 제자 누구지? 혼자. 아, 제자 누구예요? 뭐 쓰리벌 신고 왔네, 제가. 미친 거 아니야? 어, 혼자 온 것 같아요. 저 쓰리벌 보니 마음이 확, 예, 또 깹니다, 깨. 예. 정신이 번쩍 드네. 예. 조심해야 돼, 저런 여자는. 큰일 납니다. 바람도 불고, 아, 바다 색깔도 좋고, 참 분위기가, 아, 너무 좋은데. 아, 아, 아가씨인지 아줌마인지는 모르겠지만, 예. 예, 분위기 좋다고 했던 저, 예, 저 쓰리바지 선글라스 끼고 혼자 저기 뭐라고 돌아다니는지. 아, 네, 이렇게. 에휴. 여기는 마량 포구 항구. 어. 저기는 저가 고금대교야? 네, 고금대교. 에, 저, 저, 혼자 저렇게 돌아다니는지 모르겠다.